일단 이로치, 이로치 메타몽. 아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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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몽 이로치. 와, 잠깐만. 헐, 헐. 헐, 이로치. 헐. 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와, 메타몽 이로치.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헐. 잠깐만, 와, 잠깐만. 하나가 더 나왔어요, 여러분들. 하나가 더 나왔어요. 메타몽 이로치가 지금 하나가 더, 더 나왔어요, 지금. 와, 이거 진짜, 와, 말이 안 돼, 이거. 와.